찬송가 40장. 내가 이거 절로 가세요. 예. 자. 이 하나님이 주신 세상 아름답죠? 우리가 이 세상을 천국같이 살아야 됩니다. 매일 내일 걱정하다가 지옥으로 만들지 말고 오늘 천국으로, 그 다음에 여기 나가면서 비 오는 걸 보세요. 하나님이 비를 주시는구나. 아름답죠? 그래서 제가 그거에 맞는 찬송을 하나 하겠습니다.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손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
자, 멋진 연설과 멋진 찬양을 해주신 우리 유동규 후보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